미스터 트로트와 불타는 트롯맨이 비하인드 컷을 공개하면서 심사위원들도 공개가 되고 있는 가운데 미스터 트로트 제작진은 최강 실력을 가진 참가자들이 즐비한 만큼 마스터 군단을 꾸리는 일도 고심을 거듭했고 미스터 트롯의 정통성 유지, 트롯 장르가 가진 무한한 확장성과 다양성에 대한 포괄적 평가라는 두 가지 방향성을 두고 마스터 선정에 신중을 기했다고 밝혔습니다. 뿐만 아니라 더 객관적이고 공정한 평가를 위해서 지난 시즌보다 마스터 인원을 늘려 이번 참가자들은 총 열다섯 개의 하트를 받아야 올하트를 받고 다음 라운드로 직행할 수 있어서 다양한 눈높이와 시각을 가진 마스터들의 마음을 움직여야만 올하트를 받아낼 수 있다고 전했고 여섯 명의 마스터 비하인드 컷도 공개를 했습니다. 그동안 최대의 관심사 중에 하나는 미스터 트롯 탑 세븐 중에서 과연 누가 어떤 프로에 마스터로 참가하느냐였는데 장민호, 김희재 가수만이 미스터트롯 투 마스터에 합류하고 나머지 멤버들은 두 프로그램 모두에 참가를 안 하는 것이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홍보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양 방송사 모두 탑세븐 영입에 공을 들였었는데 티비조선과 서해진사단 사이에서 한쪽을 선택해야 하는 어려움도 있고 참가자들을 심사해야 하는 마스터 역할에 대한 부담감도 있어서 결국에는 장민호, 김희재를 제외한 나머지 멤버들은 출연을 안 하는 것으로 결정을 한 걸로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경연이 진행되는 과정에 마스터가 아닌 다른 역할로 단발성 출연에 대한 부분은 있을 수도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반면에 장민호, 김희재 가수는 이런 어려움과 부담감에도 과감하게 미스터 트로트를 선택했고 마스터로 참여하는 결정을 내린 겁니다. 참가자를 심사해야 되는 부담감을 극복하고 본인들의 과감한 결정에 맞게 시청자들의 호평을 받는 좋은 결과로 이어지길 응원합니다. 장민호 가수의 미스터트롯 마스터 합류 소식은 이른 시점에 언론을 통해서 공개가 된 반면에 김희재 가수는 합류에 대한 소문은 있었으나 언론에 공식적으로 공개가 안 됐었는데 인스타의 비하인드 컷 공개를 통해서 공식화된 것입니다. 이렇게 김희재 가수의 미스터트롯 마스터 합류 공개가 늦어진 이유는 엠비엔 우리들의 쇼텐 고정 멤버로 출연하고 있기 때문에 확정 발표 시점을 늦추고 있다가 이번 주 우리들의 쇼텐 종방 시점에 확정 발표를 한 걸로 보여집니다. 어쨌든 탑세븐 중 장민호 가수 이어서 김희재 가수까지 마스터로 참가를 한다는 것은 미스터트로트 입장에서는 큰 호재입니다. 불타는 트롯맨 첫 방송이 딱 일주일 남은 상태에서 불타는 트롯맨이 인스타에 디 칠이라는 타이틀 사진을 게시를 했는데 일주일 후에는 트로트 전쟁의 서막이 본격적으로 펼쳐지게 되고 어떤 반응과 결과가 있을지 궁금하면서 기대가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